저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하나님의 절대적 기도에 의해서 거의 죽다가 살아왔습니다. 우리 아내가 마지막 저한테 보내는 인사를 하려고 화장을 하고 예쁘게 하고 마지막 영상통화를 저한테 했는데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서 제가 죽음의 골목에서 다시 살아나왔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그 일에 일익이라도 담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보내주셨습니다. 또 오늘 제가 원래 어제 우리 그 이혜선 장로님께서 저한테 한 말씀 해달라서 제가 이제 준비를 나왔는데 제가 평상시 연설을 잘 못하기 때문에 오늘 약간 원고를 준비해서 그 읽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윤임의 시간. 우리는 지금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열망으로 차량 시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남성과 여성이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어 자녀를 낳고 기르며 행복을 추구하는 가정을 파괴할 목적으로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결혼할 수 있고 우리는 마음먹기에 따라 아침에는 남자가 저녁에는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사악한 악령 바이러스가 뒤덮고 있고, 대한민국을 건국함에 있어서 건국을 반대한 김구는 영웅이고 건국한 혁혁한 기여를 한 이승만은 역적이더라고 온 국민을 세뇌시키는 방법으로 교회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이제 제가 다시 물으면 위대한 대한민국 시민이 알면 대한민국 만세로 대답해 주세요. 제가 다시 물으면 세 번 대답해 주세요. 대한민국 만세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이 대한민국 국민임을 무엇으로 증명하시겠습니까? 주민등록증을 소지한 것으로요? 아니면 모습이 대한민국 사람과 비슷하기 때문에요? 그러면 또 다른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의 의무가 무엇인지 압니까? 기본적으로 4대 의무가 있는데 헌법상 6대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국방, 납세, 교육, 근로, 공공복지에 의한 재산권 행사, 환경보존 의무 등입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한 가지 빠졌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고백과 선언입니다. 쉽게 말하면 교회 얘기를 한번 해보겠는데, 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첫째 조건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이런 고백과 선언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크리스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은 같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6대 헌법상 의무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나 스스로 나는 국부이신 이승만에 의해 1948년 8월 15일 건국되고 박정희 대통령 지도하에 산업화되고 우리 국민들의 노력으로 민주화와 선진화를 경제를 대국을 이룬 위대한 자유국민입니다. 믿습니까? 네. 라고 고백하고 선언하는 의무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 우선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명확해졌습니다. 우리가 방금 고백한 것과 상충되는 사실과 진실을 바로 잡는 일입니다. 민족주의자를 자처한 반일 종족주의자 문재인 주사파 일당은 건국 1등 공신을 김구로 쳐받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구는 김일성의 지령을 받은 성시백이라는 간첩에 의해 포섭되어 자유 대한민국 건국을 반대한 사람입니다. 1948년 5월 10일 대한민국 탄생을 위한 제헌국회의원 선거를 필사적으로 반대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건국을 막은 사람이 김구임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주사파 일당은 김구를 대한민국의 극부로 만들어가며 극부 이승만의 흔적을 지움으로써 대한민국을 김일성 추종의 공산국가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고백과 선언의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들의 김구가 대한민국의 국부라는 거짓 교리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김구는 우리들의 고백과 선언의 의무를 이행하여 대한민국의 김구가 반역자이고 이승만 박사가 대한민국의 국부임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일입니다. 우리 한번 우리들의 중요한 국민의 의무를 소리쳐 봅시다. 나는 국부이신 이승만에 의해 1948년 8월 15일 건국되고 박정희 대통령 지도하에 산업화되고 우리들의 국민들의 노력으로 민주화 선진 경제대국을 이룬 위대한 자유대한민국 국민이다!
국민이다! 국민이다!
이제 끝으로 광고 말씀 하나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국민이다!
교회를 교회되게, 나라를 나라되게 하는 미션을 가진 구국기대 홀리파워는 홀리웨이브라는 단체와 협력하여 국부 이승만 대통령 146주기 탄신일, 이분은 1875년 3월 26일 태어나서 1965년 7월 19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래서 이 146주기 탄신일을 기념하는 행사로 2021년 3월 26일 세계로 교회에서 대한민국 건국과 기독교라는 그러한 포럼을 갖습니다. 개회설교는 정필도 목사님이 하시고 이호 목사님이 주강사로 내려오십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